똥담?
어, 똥 싸면서 담배 피 똥담.
나 똥 싸면 담배 피는 거
똥담?
아, 똥담, 똥담, 똥담.
아, 토로가 자미 부른 거 이제 봤구나, 너?
어. 나?
보고 들어온 거지, 자미는.
음,
아니, 방금 봤어. 아까 불렀는데 카톡 안 울리는 거 그걸로만 적으니까 나 못 모르지.
키알 올리면 밤 늦은 시간에 식구들 뺄까봐 그러지.
PR 안 했다고. 음, 음, 음.
나 혼자 있는데. 솔로잖아.
아, 너도 혼자야?
나 원래 솔로잖아.
응? 너 애도 있고 하잖아, 뭔 소리야?
어, 밤에는 솔로야.
아, 똑같구나.
밤, 밤 10시부터, 밤
밤에는 솔로.
나도 밤에 솔로야, 그럼.
10시부터 솔로야.
나는 7시부터.
어. 잠깐만, 나 이거 게임 소리 좀 꺼야겠다.
음,
뭐 게임 소리가 왜 들려, 이거.
응, 응.
음.
사운드 설정.
사운드.
어, 됐어. 전체 끄기. 오케이. 깔고?
진짜 미칠 것 같아.
난 내 것만 해, 뭐.
근데,
우리 남편은 요리를 못해요. 미역국에 식초 넣는 사람이야.
어, 깔끔하겠는데?
내 생일 때, 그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, 아니, 그러니까 생일 때 미역국 끓여준다고 미역국 막 이렇게
지리 좋아하는, 미역국 지리 좋아하는가 봐.
응,
하더라. 그러더니 구연산이 있었어, 병에.
응, 응, 응,
구연산이 하얗잖아. 구연산이랑 설탕이랑 소금이랑 다 하얀색인 거야. 근데 그 셋 중에서 이제 뭔가 미심쩍으면 맛을 보던지 하면 되는데 그냥 아무거나 골라서 넣은 거야.
응,
근데 그 넣은 게 구연산이었어. 야, 구연산 들어간 미역국 상상이나 해봤냐?
응,
그 기름 동동 떠 있는데 식초 맛 나는 미역국. 근데 내 진짜 정성이라서 고맙다고 해줬지.
응.
지금 생각하면 어이없다니까.
아, 다음부터 시키지 마라 이거지.
그런 사람이라서. <laughs> 어, 그런 건가?
일부러 그렇게 끓인 거야.
어, 그럴 수도 있어.
그래. 일부러 한 거야, 일부러 그거는.
어, 일부러 그랬어.
100%.
우와, 나 이제 웃기네. 그럴 수도 있어. 그러고도 남을 사람이야, 이 사람. 하기 싫어서, 나 다시는 시키지 마.
나도 우리 와이프,
약간 이런 의미로.
와이프 생일 때 미역국 끓이달라 해가지고, 그 미역국에 소고기 다시 다 존나 넣어가지고 줬거든.
어.
그러니까 다음부터 끓이지 말라.
아, 야, 너 같은 사람
우리 신랑은 미역을 안 빨더라.
아빠라.
응.
미역씨 입으로 빨아주는 거 아니야?
미역국을 끓여본 적은 없으니까. 미역을 안 빨아갖고.
우와.
우리 이렇게 지금 2시간째 놀고 있는 것 같아.
응.
아까 전에 그 모여있대.
사장이 이 옷 뭐야? 완전 관종 옷이네? 이거 뭐야?
나 그 카라킨 가가지고.
이거, 이거, 이거 옷 뽑고 나서
어,
네가 나냐고 왜 자꾸
사장이한테. <laughs>
어.
나, 나도 막 입 있거든?
하루 사장이 대변인.
아, 야, 대변인
아,
어, 자미야, 내가
말해줘.
뒤에 넘어가 있네.
아까 사장이한테 너 솔로야 돌싱이야?
예.
물어봤더니 하루가 솔로야 대답하는 거야.
야, 대변인 얘기해줘. 왜 내 옷이 이러지?
어, 대변인.
얘기해줘.
어, 해줘봐.
안 해, 안 해, 안 해.
이 옷 뭐야? 이 관종옷. 삥꾸삥꾸. 돈 주고 뽑은 거겠지.
나한테 얘기하는 거야?
응.
대변인 뭐 하고 있어? 자냐?
어, 잘 거야.
왜 실실 쪼개고 있어. 빨리 얘기해, 빨리. 너 징징거려. 울어? 초린아, 괜찮아?
토로 하루 사장이 대변인의 실수 터졌대.
초린아, 괜찮아? 울어? 얘 자고 이상한 소리 나고.
자, 내가 그 방금 유튜브에서 본 거 퀴즈 낼 테니까 맞춰봐라.
아, 어.
<laughs> 갑자기?
어, 어, 발음을 잘 들으면서 무슨 이야기 하는지 맞춰봐야 돼.
무슨 프로야, 이건?
응, 알았어. 가족 오락관이야.
안녕하세요. 카자흐스탄에서 왔어요. 동사무소, 동사무소 담배 피는 곳 있어요? 이게 뭔 말인 것 같아?
화장실, 화장실, 똥 싸면서 담배 피는 거.
어, 니 잘 아네? 나 이거 계속 못 알아들었거든, 나는.
당연하지. 나 일하는데 외노자 되게 많아. 200명 있어.
아, 동사무소 담배 피는 곳 있어요?
맨날 듣는 말이야.
그래서, 어, 흡연장 말하는 건가 이랬더만은, 똥 싸면서 담배 필 수 있는 곳 있어요?
그러니까 화장실을 물어보는 거야, 그렇게?
아, 난 동사무소에
어, 나도 동사무소.
어,
담배 피는 곳 있어요? <laughs> 라고 하는 줄 알았어.
나도 계속 그렇게 들었거든.
응, 나도.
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똥 싸면서 담배 필 수 있는 데 있냐고.
아니야.
외국인이 나중에라던데, 똥담, 똥담.
똥가?
어, 똥 싸면서 담배 필 똥담.
나 똥 싸면 담배 피는 거.
똥담?
음.
아, 똥담, 똥담, 똥담. 왜 이래, 초린이 똥담 좋아하면서.
아이씨, 버퍼링 걸렸어. 버퍼링 걸렸었어. 뭔 소린가 했네.
왜 그래?
하나도 안 웃기다.
포항이 즐겨 하잖아. 즐겨 하잖아. 전담이야?
그 똥담은 명품이가 많이 하지. 걔 게임하면서도 화장실 들어가서 담배 피면서 게임하잖아.
아, 그래?
못 들어봤어? 걔 게임하다가 말소리가 막 울리면 화장실에서 담배 피고 있는 거야.
아니, 아니,